기본으로 돌아가라 네 번째 시간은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34절부터 보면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해당되는 마태복음 22장은 유대인들의 각 파당들이 예수님을 공격하는 내용들로 담겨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담을 듣고 사두개인들을 침묵하게 하셨다는 것을 듣고 라는 뜻이죠. 앞부분 15절 16절에 보면 헤롯 땅의 공격이 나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의 말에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이때 질문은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되느냐 바치지 않아야 옳으냐라는 질문입니다. 헤롯 당이라 하면 당시대를 지배하고 있는 로마 제국보다 그 유대 땅을 통치하고 있는 헤롯 가문에 대한 더 큰 충성심을 가지고 있는 정치화된 그룹이라는 것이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라 하면 유대인들에게 문제가 될 것이고, 바치지 말라고 하면 로마에게 문제가 되는, 이래도 저래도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헤롯 땅이 잠잠해졌습니다. 23절부터는 사두개인들의 공격이 나옵니다. 사두개라는 말은 다윗 시대에 그 유명했던 대제사장 사독으로부터 나온 것이죠. 바리새파에 비하면 소수지만 대제사장 등 높은 권력은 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차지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로마 제국과 결탁되어 있는 집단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신앙적으로는 초자연적인 것들은 다 배격하고 아주 세속적이고 현실적인 사람들입니다. 부활, 천사, 마귀 이런 것들 다 믿지 않습니다. 성경도 모세 오경만을 딱 인정합니다. 사두개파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시되, 아주 억측에 가까운 전제를 하나 합니다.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첫째 형이 죽자 유대인들에게는 형제 사이에 부인이 죽으면 다른 형제가 그를 부인으로 맞아들여서 가문을 잇거나 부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여는 제도가 있습니다. 근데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첫째 아내가 죽었기 때문에 둘째 아내가 됐고, 둘째 아들이 죽으니까 셋째 아내가 됐고, 셋째가 죽으니까 넷째 아내가 됐고, 이렇게 해서 일곱째까지 다 결혼했다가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부활하면 누구의 부인이 되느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부활의 때에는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라고 답을 해줍니다. 사두개인들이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공격하는 내용입니다. 바리새파는 유대인들 중에 가장 숫자가 많습니다. 바리새라는 것 자체가 분리한다, 구별한다 라는 뜻에서 옵니다. 그 이름처럼 바리새인들은 유대인들의 전통과 신앙이 당대를 지배하고 있는 로마나 헬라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지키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율법 조항 조항을 철저히 따지고 지키려는 사람입니다. 이들의 질문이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헤롯 당원이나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들이나 평소에 저들은 적과 같은 관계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공격한다는 점에서 다 뜻을 합쳐서 한 팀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질문하는, 예수님께 드리는 질문은 알기 위해서 묻는 것일까요? 아니면 예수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하는 것일까요? 답은 분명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성경에 보면 이렇게 예수를 시험했다라는 표현이 종종 나오게 되는데, 놀랍게도 이 시험한다는 페이라조라고 하는 단어는 마태복음 4장에 나오는 광야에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했다 하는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22장 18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 생활은 겉으로 드러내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중심입니다.
이들이 비록 거룩한 율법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지만 마음은 악으로 가득합니다. 아무리 중요한 질문을 했어도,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어도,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답을 들어도 이들은 변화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은혜 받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이미 부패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런 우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학자가 하나님 앞에 불평했다는 거예요. 인생들을 보니까 어떤 사람은 행복하게 살고 어떤 사람은 불행하게 사는데 이거 불공평한 것 아닙니까? 이런 학자를 하나님께서 이 이승과 저승의 경계선인 요단강으로 불렀대. 근데 사람들이 저마다 크고 작은 십자가를 지고 이승에서 저승으로 건너갑니다. 하나님께서 학자에게 저들의 무게를 재보아라, 십자가의 무게를 재어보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지고 오는 크고 작은 십자가 무게를 다 재봤더니 무게가 똑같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십자가를 줄 때 누구에게나 똑같은 무게의 십자가를 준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훨씬 기쁘게 가볍게 이걸 감당하고 살고, 어떤 이들은 이것을 쇳덩이처럼 무겁게 지고 일생을 살아간다 라고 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의 무거운 짐도 내 마음에 따라, 내 자세에 따라 가볍게 지는 이가 있는가 하면 무겁게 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주어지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구원이 되고 은혜가 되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심판이 되고 남을 정죄하는 도구가 되는 것이죠. 왜 다릅니까? 율법이 같다 할지라도 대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설교는 듣기 전에 은혜 받는 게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음밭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 생활 중에 토요 새벽 기도에는 거의 빠지지 않고 복된 주님의 날 되도록 늘 기도합니다. 복된 주님의 날이 되게 해주십시오. 예배를 준비하는 이들이 믿음으로 준비하게 해주십시오. 예배에 참여하는 온 교우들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해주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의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담을 은혜가 없기 때문에.
믿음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하나님 진리가 선포돼도 깨달을 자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대하든 예배를 드리든 주님을 대하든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준비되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하는 아기의 질문이지만 주님께서는 선의로 대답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오고 오는 세대 수많은 사람들에게 답을 주시기 위함인 것이죠. 당시 유대인들은 구약에는 613개의 율법이 있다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10계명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10계명을 표현하는 히브리 글자가 총 613개입니다. 그리고 613개 중에 하지 말라는 부정적 계명이 365개, 하라는 긍정적 계명이 248개입니다. 365개라는 것은 1년 매일 하루하루를 상징하고 248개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몸을 구성하는 장기와 뼈마디, 이걸 다 합치면 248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에게 주신 하나님 사랑하는 율법의 구성 요소다. 이들은 이렇게 매우 조직적으로 이것을 믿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많은 율법들 중에서 율법 자체가 서로 충동을 일으킵니다. 우선순위가 문제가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야 되느냐, 고치지 말아야 되느냐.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면 안 된다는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의 주장은 고치는 것 자체가 일이 아니냐. 그것이 아니더라도 병이 나은 환자가 지금까지 자기가 의지하고 살아갔던 침상이나 의자나 이런 걸 들고 돌아가는데 이게 노동이 아니냐. 그러므로 병 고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관점은 무엇입니까? 병든 인간을 자유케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안식일 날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초대교회 이방인들이 주님을 믿을 때 할례를 행해야 되냐? 할례를 할 필요가 없느냐? 교회의 큰 논쟁거리가 되었습니다.
우상에게 드렸던 제물을 먹어야 되느냐, 먹지 말아야 되느냐, 역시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대도시마다 헬라의 신전들이 다 지어져 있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이 거기다 제사 드리고 그 고기를 시장에 놔다 팝니다. 그러면 기독교인들이 먹어야 되느냐, 먹지 말아야 되느냐 고민하고 갈등하게 되는 것이죠. 무엇이 더 중요하냐? 바로 그 문제입니다. 음식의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제시해 주는 답은 디모데전서 4장 3절 이하에 이렇게 나옵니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우상이 음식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준 것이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먹으면 아무 문제 없다. 이것이 답입니다. 그러나 그 답 하나가 아니에요. 로마서 14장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 분명 하나님 주신 것이지만 나는 자유함이 있다고 하지만 그것으로 시험받을 형제가 있다면 그렇게 하지 말아라. 된다 안 된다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 여러분, 무엇이 더 중요한가? 무엇이 더 우선적인가? 우리의 삶에서 늘 부딪히는 문제입니다. 제가 미국에 가고 초창기에 어느 교회 부목사로 열심히 섬길 때인데요. 미국 교회들을 가보면 거의 모든 예배당마다 미국 국기가 세워져 있습니다. 걸려있거나 세워져 있어요. 그것은 국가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정부도 하나님 뜻대로 관리해야 된다는 청교도적 정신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근데 이민자들이 대부분 미국 교회 예배당을 빌려서 예배드리는데 미국 국기만 세워놓고 예배드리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옆에 대한민국 국기를 갖다가 세워놓고 예배드립니다. 고국 떠난 이민자들에게 이거는 굉장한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한 연세 많이 드신 어른께서 국기를 세워놓고 예배드리는 것은 우상숭배라고 자꾸 항의를 하십니다. 그래서 내용을 또다시 설명하고 또다시 설명하고, 이건 과거처럼 뭐 국기를 숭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청교도 신앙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설명해도 이분은 어떤 설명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한 분이라도 예배드리면서 마음 상하지 않도록, 그 당시 부목사였던 저의 책임은 매주일 그분이 일부 예배 오시니까 일부 예배 시간에 한국 국기를 사무실에 넣었다가 다른 예배 시간에는 꺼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분이라도 시험 받지 말아야 되니까. 근데 문제는 그분이 2부 예배 오는 거예요. 갑자기. 이런 걸 비상사태라고 말합니다. 아, 그러면 예배가 시작됐을 때 오면요, 몰래 들어가서 국기를 막 빼가지고 사무실로 옮기는 일을 합니다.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 무엇이 옳은 것인가? 이 분별이 중요한 것 아니에요? 영화 곡성에 나오는 명대사 중에 무엇이 중헌디? 무엇이 중헌디? 이 귀신 들린 딸 효진이가 아빠 중국에게 절규하듯이 내뱉은 대사인데요. 일본 외지인에게 험한 일을 당했는데 속도 모르고 이것저것 묻는 아버지에게 답답해하면서 하는 말입니다. 무엇이 중헌디? 문제가 중헌디? 내가 중헌디? 뭐 그런 얘기겠죠. 귀신 들린 딸이 한 말인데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기억하고 사용합니다. 온갖 작품에도 예능 프로에도 광고 카피로도 사용하면서 이런 단어를 세태어라고 하더라고요. 세태어에 속한 말이 무엇이 중헌디? 왜냐하면 우리들의 삶에 늘 던져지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뭐가 중요한 거냐? 그리고 보니까 요즘 트로트 대세 가수 임영웅이라고 있어요. 임영웅이 무엇이 중헌디라는 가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사를 찾아보니까 너무 은혜가 돼요. 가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어차피 인생살이 새옹지마, 딱 한 번만 살고 가는 세상. 무엇이 중헌디? 무엇이 중헌디? 정답은 바로 사랑이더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무엇이 중하냐? 사랑이 중하더라. 그런 노래였어요. 주님께서는 무엇이 중요한 계명이냐 큰 계명이냐 묻는 질문에 대해서 두 가지 계명으로 답을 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첫째는 하나님 사랑, 둘째는 이웃 사랑. 사랑이 우선순위이고 사랑이 중요하고 율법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도 사랑이 중요하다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아주 유명한 기독교 작가이고 목사인 프레드릭 비치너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의 글을 소개합니다. 형제가 형제를, 친구가 친구를 사랑하는 것은 인간적인 사랑이다. 이 사랑은 세상을 웃게 한다. 어려운 여건이 있는 이를 사랑하는 사랑은 아름다운 사랑이다. 가난하고 고통하며 병들고 연약한 이들을 사랑하는 것은 세상을 감동시킨다. 나보다 잘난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드문 사랑이다. 나는 못했던 것을 해낸 사람, 나보다 잘된 사람을 시기하지 않고 함께 기뻐하는 사랑은 세상을 어리둥절하게 한다. 원수를 사랑하는 사랑은 신적인 사랑이다. 나를 조롱하고 위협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이를 사랑하는 사랑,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이 사랑은 세상을 정복했다. 세상을 웃게 만들든지, 세상을 감동시키든지, 세상을 어리둥절하게 만들든지 세상을 정복하는 것이 사랑이다 라는 글입니다. 사랑이 분명 큰 계명, 사랑이 분명 우리의 인생의 우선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삶으로 경험하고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 두 계명이 모든 율법을 포함하고 있고 모든 율법의 중심이고 모든 율법을 해석하는 도구라는 뜻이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모든 율법과 계명들이 있지만 이 모든 것은 사랑 안에 담겨 있는 것이고, 그러므로 사랑은 모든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 문제도 너무나 특이한 것, 작은 것까지 무게를 일일이 따집니다. 박하와 근채와 회향의 십일조는 드리면서 사랑은 없었던 것이죠. 조항조항을 따지면서 더 중요한 의와 인과 신은 버렸다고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겉모습이 있으면 어떻고, 아무리 율법을 따지고 따지는 똑똑함이 있으면 뭐합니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사랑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라고 깨우쳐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일서 4장 7절 이하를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사랑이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워야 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죄해야 되고 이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 아닙니까? 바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계명은 우리 인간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깨달은 자들이 나 자신과 이웃뿐만 아니라 세상에 고통하는 이들과 심지어 원수들에게까지 사랑하도록 요청할 뿐만 아니라 그 힘을 부여해 주는 것이죠. 초대교회를 설명하는 글에서 이런 글을 보았습니다. 로마 제국 하에서 초대교회는 너무나 소수였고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박해하던 로마 제국이 기독교화되는 놀라운 역전이 일어났습니다. 초대교회는 박해를 받으면서 팻말 들고 시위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는 총동원되어서 데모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들은 조용히 버려진 아기들을 거두어들이고 돌보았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돕고 병든 자들을 돌보아 줍니다. 그들은 노예들을 형제처럼 존중히 여겼습니다. 그들은 주어진 그들의 결혼과 가정을 거룩하게 보존하게 하고 지켜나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믿는 바를 위하여 기꺼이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의 사랑이 담긴 구별된 행동들이 로마 제국 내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녹여 놓았습니다. 저들이 믿는 신앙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다고 만들었습니다. 힘없던 초대교회는 분명 로마 제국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었는데 그 힘은 투쟁, 항거, 논쟁이 아니라 사랑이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 뉴스를 찾아보면 이런 기록이 하나 나옵니다. 서울대공원에서 코끼리가 사라질 뻔한 때가 있습니다. 당시 국내에 코끼리가 9마리가 있었는데 문제는 암코끼리는 2마리, 이 2마리조차도 연령으로 말하면 45세, 28세로 새끼를 가질 수 없는 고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한민국에서는 아이들이 코끼리를 볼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이죠. 동물원 당국이 백방으로 애썼지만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멸종위기종 야생 동식물들을 사고 팔 수 없다는 국제협약이 맺어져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2012년에 지구촌 사랑 나눔이라는 한 기독교 단체를 통해서 스리랑카 대통령이 암수 코끼리 한 쌍을 우리나라에 선물해 줌으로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 내용을 보니 지구촌 사랑 나눔이라는 단체의 김혜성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1996년 경기도 광주시 한 도로 앞에서 옷도 제대로 입지 못하고 웅크리고 있는 스리랑카인 2명을 발견했답니다. 그 2명을 데리고 집으로 데리고 가서 따뜻하게 밥을 먹여줍니다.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이 김 목사님이 운영하는 성남 외국인 노동자의 집에 스리랑카인들이 속속 모여들기 시작했더랍니다. 이런 관계로 말미암아 이 목사님은 2004년 쓰나미로 많은 희생자를 가졌을 때 한국교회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와 함께 많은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 가서 그들을 돕게 됩니다. 그 초창기 스리랑카인들 중에 자민다 라자팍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삼촌이 그 당시로 말하면 스리랑카 야당 정치인인 마힌다 라자팍세 의원이었는데 그가 2005년 11월에 스리랑카 대통령이 되었답니다. 조카로부터 이 소식을 알고는 코끼리를 선물해 주겠다고 했는데 그 당시만 해도 코끼리를 감당할 수도 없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한국에서 코끼리가 사라질 위기에 놓였다는 기록을 보고 기사를 보고 대통령은 바뀌었지만 다시 스리랑카로 연락했을 때 기꺼이 코끼리를 보내주겠다 허락해 주었다는 것이죠. 누가 무슨 보상을 바라고 한 사랑이 아니지 않았습니까? 이 사랑이 무슨 의미를 어떻게 무엇이 생길 수 있다? 아무것도 계산된 것은 없습니다. 다만 굶주리고 힘들어하는 스리랑카인을 따뜻하게 데려다가 밥 먹은 사랑이 시작이 돼서 예상하지 못한 선한 일들이 계속해서 이어졌다는 뜻이죠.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큰 것이냐? 우리 인생길에도 신앙인의 길에도 늘 던져지는 질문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율법의 정신을 가지고 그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허락해 주시고 그 사랑을 깨닫게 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로 늘 새로워지게 하시고 귀한 인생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